안녕하세요. 방수의 전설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자동차들이 공중부양되어 있죠? 자동차 정비소 확장을 위해 천막을 설치하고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원래 건물 뒤편에 있는 주차장인데요. 정비소 사업이 너무 잘 되셔서 확장을 하신다고 하네요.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금 바닥이 아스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폭시나 우레탄을 바로 도장하면 안됩니다. 접착 문제도 생기게 되고 페인트 소요량이 많아져서 좋은 시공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은 무기질 몰탈로 먼저 바닥을 만들어준 다음에 고경질 우레탄으로 이 차층을 올리는 방법으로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야외이고 햇빛이 유입되는 환경이어서 에폭시보다는 고경질 우레탄이 더욱 적절하겠죠. 시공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공할 바닥에 있는 기름때를 제거해주고 청소한 다음 무기질 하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닥면이 많이 거친 상태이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하도가 잘 들어가도록 충분하게 적셔주듯이 작업을 해줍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무기질 방수제는 방수킬러입니다. 하도 작업을 할 때에는 물과 방수킬러 일 대 일 비율로 희석해서 사용합니다. 하도가 마르고 본격적으로 무기질 몰탈을 시공하게 됩니다. 방수킬러 한 말, 물 한 말, 레미탈 사십오 킬로그램 두 포대의 비율로 믹스해서 아스콘 위에 도포를 해줍니다. 무기질 몰탈 작업을 해줌으로써 매우 거친 아스콘의 면을 고르게 만들어주게 되고 이후 시공하게 될 고경질 우레탄과의 접착력을 확보해주기 때문에 더욱 강력한 내구성을 갖게 해주는 중요한 공정입니다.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수액과 물 일 대 일에 레미탈 사십 킬로그램 두 포를 믹스해서 시공을 해줍니다.
무기질 방수 몰탈이 양생된 모습입니다. 이제 이 위에 고경질 우레탄 시공을 할 순서입니다. 그 전에 그라인딩 작업을 통해 바닥을 고르게 정리를 해줍니다. 무기질 몰탈 시공을 할 때 레미탈을 넣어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표면이 거칠게 시공이 되기도 하고 아스콘 사이사이를 충분히 메워주지 못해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면 정리를 한 번 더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라인딩 작업이 끝나면 우레탄 하도 도포를 해줍니다. 바닥이 반짝반짝 코팅된 것처럼 보이시죠? 자, 이제 우레탄 하도 작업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고경질 우레탄 중도를 시공하는 모습입니다. 제품은 노루페인트의 고경질 우레탄 제품입니다. 색상은 회색이고요. 주제와 경화제 이액형으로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시공 방법은 일반 방수용 우레탄과 동일하게 주제와 경화제를 교반기로 믹스하여 시공을 합니다. 바닥에 재료를 붓고 고무래끼로 고르게 펴 발라주면 됩니다. 고경질 우레탄 중도는 이십사 시간 이상 양생을 해주고 마지막 공정인 고경질 우레탄 상도를 도포해주면 시공이 완료가 됩니다. 상도는 롤러로 균일하게 도장하면 됩니다. 어떤가요? 무관심하게 사용하고 있던 야외 주차장이 새로운 자동차 정비소로 탈바꿈한 현장입니다. 네, 오늘은 아스콘 바닥 위에 무기질 몰탈과 고경질 우레탄을 이용한 바닥 시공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